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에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카트 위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겁나 덥습니다. 여러분 춥죠? 저는 더워요. 지금 땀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아름다운 캐디분이랑 같이 골프를 즐기고 있고요. 이런 동남아 쪽 태국 현지 상황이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 오지 마세요. <laughs> 오면 고생이에요. 지금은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서 아주 빠르게 예약은 안 된다고 보셔도 무방해요. 안 돼요, 지금. 안 되고, 두 번째로 가격은 이제 고가 말고 중저가, 중가 정도 하는 게 한 3, 4천 밧 정도예요. 그러면 3천 밧이면 한 14만 원에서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 상당히 비싸고, 무엇보다 문제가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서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뭐냐면 지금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계속 delay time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황제 골프 이런 거보다는, 예, 그런 건 좀 어렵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예, 뒤에 계신 분은 시킨 게 아니고 그냥 저러는 거예요. <laughs> 예, 그냥 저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도 대기 타임이 상당히 길고, 두 번째가 이제 전지훈련원 우리 주니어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지금 다 full book이고, 예, 엄청난 상황이니까 황제 골프 치겠다 뭐 이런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여러 가지 비용들도 좀 많이 드는 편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지쳤어요. 우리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진짜로요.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제 저쪽 팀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밀려 있으니까 우리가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주말에는 더 심하다. 주말에는 상당히 심하게 이 적체 현상이 상당히 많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태국 오시는 분들은 좀 각오하고 오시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날씨 보이죠? 겁나 더워요. 겁나 더워. 겨울이라 좀 안 더울 줄 알았는데 개더워. 예, 뭐 배부른 소리 하지 마라 하겠지만 정말 덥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비용 비싸고 많이 기다려야 되고, 오면은 더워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지금 <laughs> 탈진한다. 힘들다. 응? 그늘에서 얘기하래요. 지금 넘어진다고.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은 가격 감안하시고 이렇게 대기 시간 티그라운드에서, 예, 티그라운드는 아닙니다. 지금 밑에 여기서 앉아서 기다려야 될 수 있다. 그죠? 맞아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인사 한 번만 부탁해요. 오케이. 아이고, 네, 잃어버린 딸을 여기서 찾았습니다. <laughs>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춥죠? 약 올리는 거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이거. 아, 이렇게 잘 좀 해봐요, 선생님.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 공이 나가면은 얘가 문제가 없는 거. 돼지네. 문제 없네. 골프 코스는 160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 영어, 타이완, Japanese, 베트남 등등의 언어가 지원이 됩니다. 자, 가격은 499만 원이에요. 기간 한정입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 어려우실 거예요. 아카데미 창업도 어려우실 거예요. 저와 상의하세요. 좋은 제품과 좋은 인테리어, 좋은 컨설팅 플랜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창업의 길로 안내해 드립니다.